자, 1번 문제 봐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 gx가 연속 함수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fx는 2차 함수입니다. 자, 이제 연속 정의를 먼저 써야 돼요. 그래서 일단 0 좌극한 하면은 이제 f0로 가고요. 그 다음에 0 우극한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지금 분모가 x의 제곱분의 이 녀석이죠. 자, 그래서 fx에다가 그다음에 그 뒤에 거는 얘가 2분의 파이 3배가 있으니까 각변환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가 생겨나면서 플러스 2배의 코사인의 3x가 되죠. 자, 이대로 이제 극한의 그 상태를 관찰을 합시다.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 가야 돼요. 근데 얘가 2로 가니까 f0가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fx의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x 제곱에 플러스 bx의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고요. 자, 그거 여기다 대입해서 마무리해 봅시다. 자, 일단 f0가 마이너스 2라서 마이너스 2는 다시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분모가 x제곱에 그 다음에 fx ax 제곱에 플러스 bx라고 하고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은 1 빼기 코사인의 3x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 현재 이제 이 녀석의 극한을 해결을 할 때 두 개로 나눠서 볼 겁니다. 먼저 x제곱분의 요 코사인이요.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2에다가 곱하기에 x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의 3x요. 자, 그럼 여기 분모가 3x의 제곱이 오면 극한이 2분의 1로 갑니다. 원래 x제곱이었으니까 곱하기 9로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 녀석의 극한은 마이너스 2에 곱하기 2분의 1에 곱하기 9로 가니까 극한이 마이너스 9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x제곱분의 이 녀석의 모양을 봐봅시다. X제곱분의 ax제곱에 플러스 bx요. 자, 일단은 이 녀석의 극한 결과는 x제곱, 그 다음에 ax제곱 약분해서 a로 가지만 이 오른쪽에 x제곱분의 bx는 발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산하면 안 되죠. 그래서 b는 0으로 잡아야 됩니다. 이 극한값은 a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 이거 좀 정리를 해보면은 자, 마이너스 2가 자, 이거의 극한 결과 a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나왔죠. 그래서 a 값이 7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fx 완성을 했어요. Fx가 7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 f3이기 때문에 3을 대입하면은 자, 97에 63에 2를 빼니까 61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